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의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여호수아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이 삶 가운데 가득 차 있음을 찬양합니다. 세상의 모든 불의함과 온전하지 못함으로 인해 모든 것을 원망으로 채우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대하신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고 바라게 하소서. 불가능해 보이는 장애물 앞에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게 하소서. 나의 도피성 되시는 아버지를 인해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나의 죄악은 훨씬 더 의도적이나 주님은 그런 나를 용서하십니다. 사탄은 언제나 나의 이름이 아닌 나의 죄로 나를 부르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죄가 아닌 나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나도 다른 이를 정죄하기보다 주님의 형상을 보며 기대하게 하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품으시지 않았다면 갈 곳 없는 자임을 고백합니다. 내가 했던 모든 악한 것 중에서 가장 선한 동기를 찾으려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그것이 실수였다 하시고 그래도 너는 내 것이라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 나를 사랑할 이유를 끝내 찾아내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그 아버지를 내가 사랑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도피성을 누리게 하시고 전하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